여기 종류가 안 좋은 놈들을 들었어.
오늘은 블레이드 이렇게
저희도 안 들어왔지? 안 들어오는데 이제 벌써래.
여기 많이 걸린다는
그럼 그 사람은
노루팅. 이게 노루팅이라서 진짜 되긴 돼요. 근데 오래 걸릴 뿐이지. 잠시만요. 이거 블레이드 레코너 블레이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. 소리 좀 줄이고 선물 바뀌게 눌러. 땅굴 들어와. 어떻게? 아싸, 프리미엄 하고 여기 딱 기다려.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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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. 빠밤. 아싸, 에이. 장갑을 뜯겠네요. 장갑 많이 필요했었는데 깊은 흙 걸어서 꾸려요. 얘만 비니까 얘 넣어야지. 다 되라. 아, 다 안되네. 넣어. 됐다. 그냥 또 뭔가 왔네요. 용거만 해. 다 받은. 제 캐릭터 좀 어디 개인기 한번 볼까요? 개인기 쩔어. 예. 쇼. 여기 한번 들어야지. 렉은 그렇게 심하진 않네. 프레임 설정 이거 잘해야 돼. 근데 자동하는 걸 추천할게요. 그럼 폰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. 고블린.
그러시는 것도 아니라는데요. 집이 산중턱에 있으니 마당만 나와도 그냥 모자랄 이미지가 있는데.
166골드.
이게 한 줄 마다 마시고
돈을 얻어야 돼요. 지금 이제 3만원. 3만원을 얻어야 되는데, 이거 움직일 수가 있네. 레벨 21에서 이걸 살 수 있는데 지금 3만원을 벌어야 돼. 지금 해야 될 건 팔아야 돼. 이제 3만원 넘게 있었는데 약 5만원 정도 있었는데 진짜. 이것만 해도 진짜 대박 나거든요. 자, 일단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